구로구청장 보궐선거가 왜 발생했는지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전임 구청장이 자신의 재산 170억 원을 지키기 위해 공직을 포기하며 발생한 사건입니다. 국민의힘은 구로 구민들을 실망시키고 구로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 없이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정책과 인물, 비전의 대결로 펼쳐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동안 선거가 차악을 선택하는 선거였다면 이번 선거는 구로 구민들이 최선을 선택할 수 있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저 서상범은 구로의 진짜 변화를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변호사로서 노동자의 권익을 지키고 서울시와 청와대에서 공직을 경험하며 행정의 깊이를 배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능력을 구로를 위해 쏟아붓겠습니다. 혁신을 원한다면 완전히 새로운 선택을 해 주십시오. 저 서상범에게 큰 기회를 주십시오.
구로구청장 기호 3번 서상범을 선택해주세요.